제가 이 삼겹 어묵찌개는 식구들한테 자주 해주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.
네.
특히 한여름에 복중에 땀 뻘뻘 흘리면서 이거 뭐 해먹잖아요.
아.
정말 좋아.
와, 그러면 온 가족이 드실 때 소주를 한 8병까지도 가능하지 않죠? 그래서 남편분도 좋아하시고 따님 좋아하시고.
어. 쌤도 좋아하시잖아요.
아, 우리 딸 좀 좋아하는데 우리 남편은 예전 같지는 않고.
예. 아.
어.
네.
예, 예. 그럼 이게 지금 물이 이렇게 벌벌 끓는 거예요?
끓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 삼겹살을 넣을게요.
응.
한번 데쳐서 쓸 거예요. 왜냐면은 이게 삼겹살에 기름이 많잖아.
아.
네. 아.
그러니까 기름도 좀 빠지게 하고 피물도 좀 빠지게 하고.
와. 아, 그러니까 찌개용 물로 안 쓰겠다? 아.
그러니까 이 텁텁한 기를 좀 빼는 거예요.
아, 깔끔하고 시원하게.
그죠? 오케이. 그래갖고 이게 바짝 익히는 게 아니고
아,
어.
이거는 데쳐서 쓰는 거예요. 한 5분 정도만
네.
얘 좀 더 끓으라 그러고 요 찌개 요거 국물 잡는 거 요 베이스 먼저 만들어 볼게요.
네. 네네. 네네.
이게 고추장 찌개니까 고추장이 이제 기본이 되는 거라.
네. 왜 우리 어머님들은 항상 꼬치장이라고 할까요?
뭐라 그래요?
그렇죠.
꼬치장.
그렇죠. 참치, 꼬치 참치 사오라고.
꼬치장. 네.
고추장 2숟갈. 그리고 된장이 좀 들어가야 돼.
네.
우리가 장떡 같은 거 할 때도 된장 조금 넣죠.
네.
이게 왜냐면은 그 고추장 특유의 좀 언짢은 거, 그거 상쇄시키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 된장 조금 넣어줍니다.
네.
감칠맛이 더 나겠다. 예.
딴 거 뭐 육수물 내거나 이런 것도 필요 없네요.
없어요, 없어요. 뭐
근데 맹물보다 육수 많이 쓰지 않으세요?
이거는 그냥 후루룩 그냥 금방 해서 먹는 거니까.
근데 저기 지금 고추장, 된장, 그리고 돼지고기 어묵에서만 해도 감칠맛이 엄청 나오네요.
음.
그거야. 이제 이 돼지고기가 좀 부글부글해요.
네.
그러면 이 가장자리 막 그 불순물 같은 게 올라오거든.
네.
예.
그럼 내가 원하는 만큼 익힌 거예요. 그랬을 때 이제 옆집으로 이사를 보냅니다.
아, 바로 이사 가면 되는 거예요?
이사갑니다.
<laughs>
아, 어렵지 않다.
야.
쉬워요.
어렵지 않아.
그럼 고추장 풀고 된장 뭐 반 스푼
야, 아니,
조금 넣고.
정도 풀고, 네.
야, 너무 재밌게 하세요. 그렇게 많은 셰프님들이 와셨다고 하셨는데 옆집으로 이사 간다 표현은 처음 알았습니다.
네.
예.
나는 전문 셰프가 아니잖아.
아, 근데 너무 재밌어요.
<laughs> 아, 오케이. 아우, 박군 팬 되겠어.
아유, 아유, 아유.
얘가 이제.